안녕하세요. 샤타 샷규입니다. 전기와 그림자 세트는 다 모았습니다. 엔딩을 향해 달려야겠죠. 그 전에 조금 꾸며서 나갈게요. 이쁘게 꾸미고 나가야죠. 음, 광란의 파티를 하고 있군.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어? 병 걸려 이것들아. 병 걸려. 집에 가. 집에 가란 말이야. 집에 가.
Using crude weapons to take down alpha predators is a skill many shark hunters honed while in prison.
지금 어? 지금 클럽에서 놀면 어떻게 되는지 어? 나왔는데 이것들이 말이야.
Don't know nothing about no raves. When you throwing a fatal door on the beach?
로열 플러시 최상위를 죽이라고 하네요. 오우,
The Emperor of the Deep, the Great White.
오, 놀래라. 아직 거리가 좀 있었는데. 야, 일로와. 일로와. 좀 넓은 데서 싸우자. 이십구? 응. 꼬리치기 이 자식아. 같은 상어끼리. 거참. 아, 이게 뭐야 이게. 꼬리치기 이 자식아.
Great White is often referred to as the king.
어, 아저씨 잘 지냈어? 어, 근데 좀 불쌍하다.
Pete, what's in the barrels?
Fish food.
Pete, whatever this is, can I ask you not to do it?
I'm gonna get that shark, one way or another.
It's, it's just that this is unnecessarily destructive. I mean, it's just one shark. There's a whole ecosystem.
One shark that killed my boy.
Pete, look, I, I understand.
아들 죽었구나.
Wanna keep tugging on this knot, you?
Another animal falls prey to the raggedy toothed apex predator.
야, 이제 범고래가 그냥 겐세이 놓는구나 이제. 아씨, 꼬리치기 겁나 세.
<laughs> 넌 죽었어. 야, 일로와. 가거라. 야, 나 피가 거의 안 단다, 이제. <laughs> 아우. 멋졌어. 한 번만 더 해줘. 아, 죽였다. 아, 여기 이렇게 돌아가야 돼? 자, 육지로 해서 건너갈 수 있나? 육지로 해서 한번 가로질러 가보자. 가능해, 가능해. 흠. 이제 이 사람들이 좀 안전하게 놀 수 있겠군. 고마운 줄 알아, 이것들아. 와, 이 배경 봐. 아름답다. 아, 깜짝.
제 행복을 찾아
아, 아, 뭐야.
여러분도
가버려. 어디로 갔어? 어? 어, 처음 봐. 향유고래. 오, 이건 가까이서 볼게요. 아, 잠깐, 잠깐, 공격할, 공격, 공격하지 마. 나 지금 구경하려고 왔, 구경하려고, 구경하려고. 아, 구경하려고 그런 거야. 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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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어, 어쩔 수 없다. 한번 싸워봐야지. 아, 어, 파워 장난 아니네? <gasps> 날라갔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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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간다. 그래, 범고래만 있는 게 아니지. 흰긴 수염고래는 없나? 흰긴 수염고래? 피하고. 미사일 같아, 미사일. 꼬리치기 세다.
Time there's still a place to get a good bamboo fusion massage.
여기도 가로질러서 갈 수 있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오!
The white and black attack. The orca.
아유, 야, 나 육지에 있다. 기다려라. 간다.
꼬리 공격. 아프지? 싸대기. 싸대기. 아, 어. 싸대기. 어우. 오. 아까 향우보다 얘가 더 센 것 같은데? 어, 얘 좀 이쁘다. 먹어, 먹어, 먹어. 에너지, 에너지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최상위 범고래야. 이름도 멋있다. 어우씨. 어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겠다. 물개야, 미안하다. 널 먹어야 되겠어.
Orcas, once the featured attraction at marine mammal parks, now have a new favorite trick, killing things.
어, 다행이다. 잡았다. 사람들이 나의 공연을 보기 위해 이렇게나 많이 모여 있어. 반드시 성공적인 공연을 해서 하늘에 있는 엄마 상어를 기쁘게 해줄 거야. 넘어! 넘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자, 어때요? 나의 공연이. 링을 넘어섰습니다. 별로야? 왜 비명 질러? 어, 기분 나쁘네. 힘들게 공연해줬더니 비명을 질러? 이것들이, 야, 공연해줬으면 돈을 내야 될 거 아니야, 이것들아. 가만히 앉아갖고, 씨.
A bounty has been posted.
어? 야, 돈 내놔.
The shark will have to be cautious until the hunters grow bored.
야, 공연장에 누가 사냥꾼 데리고 왔어. 어? 야, 이거 배 좋다. 커플이야? 커플 배구만. 커플은 다 죽어야지. 어? 죽어야 돼. 죽어야지.
어디서 커플질이야. 내 앞에서 커플질하지 마. 야, 니들 뭐하냐 여기서? 야, 니들 왜 거기 있냐? 뭐하는 거야? 이 상어는 바다랑 육지랑 그게 상관이 없나? 이제 그냥 가로질러서 가. 이제 아주 미쳤어.
With deterrent action.
유조선이라고 해야 되나?
But mankind is ultimately impotent to stop Mother Nature's vengeance.
굉장히 큰 배네. 올라갈 수 있나? 내가? 아이고, 올라가자, 올라가자. 오, 올라갔다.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뼈 세트 완성됐습니다. 위협적이야. 앙! 자, 이게 최근에 얻은 뼈 세트입니다. 와, 고대 상어 같아, 고대 상어. 자, 다음은 전기 세트. 뭔가 외계 생명체 같죠? 상어 같지는 않아요. 자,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거는 바로 그림자 세트. 그림자 세트는 뭔가 약간 좀 미래지향적인
The cetacean assassin, the sperm whale.
최상위 향유고래. 와, 야, 쟤 몸에 뭘 둘른 거냐, 쟤. 응? 무섭게. 어우, 야, 무섭다. <laughs> 확실히 무섭게 생겼다. 꼬리에 닷을 달고 있어. 야, 그 무기 들고 오는 거 반칙이야, 임마. 근데 나도 만만치 않게 세거든? 어우, 내 꼬리 공격도 꽤 무서워. 어이씨, 공포다, 공포. 공포야. 어, 심해공포증 생길 것 같아.
Predator swats prey with its musket.
물리면 진짜 아프겠다. 물리지만 않게 조심하면 될 것 같아.
They're excessive and dangerous.
꼬리치기 뭐 그렇게 아프진 않네.
Back in the good old days, the world practically ran on sperm whale oil. Now we can only watch them from afar, dreaming of tapping their skulls for all that sweet spermaceti.
자, 앞에 있는 게 드디어 마지막 미션일 것 같아요. 어, 근데 피트가 좀 불쌍해. 팔 잃고 다리 잃고 아들 잃고 온몸에는 뭐 화상이고. 복수해야 되냐 꼭? 그거 안 해도 되잖아, 그 정도면. 어? 그 뭐, 아유, 굳이 뭐 복수하겠다고. 주인공이 나쁜 놈 같아 오히려. 엔딩을 향해 고!
Pete has a new boat, and from the looks of it, there are several features probably not legal for civilian use.
오, 이게 새로 만든 배야? 바지 색깔 바뀌었다, 파란색으로.
So you found me. So what?
Pete, I, I don't know what all this is, but you're scaring us.
<laughs> What you gotta be scared about? You a shark?
Uh, Pete, I don't want to, but I, I think we need to get the police, maybe the Coast Guard involved.
You think I'm crazy? No, no. I'm the most sane man you ever seen.
어, 진짜 투페이스 같아.
Look, I didn't get here easy. But when some, some shark take everything I got, I give her the same chance she gave my boy. None! Now get the f off my boat before I kill you too. The f I say?
엄청 화났다, 엄청 화났어.
Hope you got a hunger on! We serving shark etouffee tonight!
여기 있군. 덤벼라 이 자식.
Hello there, girlie. As you can see, I came prepared today. Oh, I'ma fix you up real pretty.
오, 뭐야? 야, 보스답다. 치도리가 두 개나 있어.
This boat comes with everything.
그래, 알았어. 부셔줄게.
Y'all gonna look so pretty mounted on my wall.
하나 부셨고.
Watch out the roast food.
좋아, 치도리 다 부셨고.
Man, we look at the size of her. Need reinforcements. Don't drag ass now.
오, 사냥꾼 배를 또 세, 세대 없애야 돼?
We back off.
그냥은 못, 안 끝나는구나, 그냥은.
Going on out there?
Rest of y'all hunters, don't do what they do. I'm the last Mohican.
됐어. 피트 어딨어? 아, 또 생겼어 이게? 치돌이 계속 생기는 거야?
Get that back up. We really get going now. Can y'all outswim a torpedo? Get that thing back online. Out the dorsal spine. It's
쉽게 잡았네 의외로. 오, 오, 다 먹는다, 다 먹는다. 어, 어떻게, 오, 잔인해.
The last thing I do.
폭탄이다, 폭탄.
Laissez le bon temps rouler.
I suppose there's a lesson to be gleaned here.
어떻게 된 거야?
Something about how the increasing commodification of the natural world has placed humans on a collision course with an environmental apocalypse. But this is a basic cable show where people tune in to watch sharks kill people and people kill sharks. So until next fishing season, this is Maneater.
뭐야? 자폭하면서 같이 죽은 거야? 자, 이렇게 어, 엔딩이 끝나고 이어서 사람도 잡아먹고 바다 구경도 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나 봐요. 뭐 이제 의미가 없죠. 퀘스트도 없고. 자, 지금까지 맨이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엔딩까지 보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